KF-21 보라매는 대한민국의 차세대 다목적 전투기로 설계된 기체로 설계 목적은 공중우세와 정밀타격 능력을 동시에 갖춘 플랫폼을 제공하는 데 있다. 이 항공기는 쌍발 엔진 구조를 가지며 공기역학적 설계와 전자전 센서 융합 능력을 통해 4.5세대 전투기로 분류된다. 공개된 제원과 보도 자료를 종합하면 이 기체는 최대 이륙 중량이 약 25,600kg 수준이며 페리, 항속 거리는 통상 약 2870km로 언급된다. 이 숫자는 KF-21이 단독 비행으로 상당한 거리를 이동할 수 있음을 의미하며 외부 연료 탱크나 공중급유가 결합될 경우 작전 범위는 더 확장될 수 있다. 속도 측면에서 KF-21은 초음속 성능을 갖춘 기종으로 공개 자료에 따르면 최고 속도는 대체로 마하 1.8 전후로 표기된다. 일부 보도는 마하 1.81, 즉 약 시속 2220km 수준을 제시하기도 하는데, 이는 고속 기동과 단기간의 초음속 비행을 가능하게 하는 성능 지표이다. 다만 실전 운용에서는 연료 효율성과 센서 무장 운용을 고려하여 최고 속도보다 실속, operational speed에서의 효율이 중요하게 다뤄진다. 항공기의 연료 수용 능력과 payload 구성은 작전 반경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다. KF-21의 내부 연료량은 공개된 자료에서 약 5,400kg 수준으로 거론되며 외부 무장 탑재 기준으로는 약 7,700kg의 payload 수용 능력이 보고된다. 이와 함께 hardpoint 수는 다수로 설계되어 다양한 임무 장비를 적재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한다. 내부 연료의 양과 외부 탑재 능력을 고려할 때 통상적인 전투 임무에서의 전투 반경은 무장과 프로파일에 따라 크게 달라지지만 근거리에서 중거리 작전까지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
기체의 중량 분포와 설계 철학은 운용 효율성에 영향을 미친다. 공개된 공허중량 최대 이륙 중량 MTOW 수치는 동급 전투기들과 비교해 볼 때 중량 여유가 있으며, 이는 더 많은 연료와 더 큰 payload를 수용하면서도 구조적 안정성을 확보하려는 설계 의도를 반영한다. 이러한 중량 특성은 항공기의 기동성, 체공 시간, 그리고 감시 정찰 장비 탑재 여부와도 연결되므로 실제 전술 운용 시에는 무장 구성과 연료관리 계획이 핵심적이다. 엔진 구성과 항공전자 체계는 KF-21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이다. 초기 형상과 양산. 초기형은 GE F414 계열 엔진을 사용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이는 동급 엔진으로 검증된 신뢰성을 제공한다. 엔진 출력과 연료 효율은 고속 고기동 시의 성능 및 페리거리 체공 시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엔진의 성능 개선과 향후 국산화 시도는 KF-21의 장기적 발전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항공전자장비 측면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은 AESA, 능동전자주사식 배열, 레이더의 탑재와 국내 개발 생산 능력의 확보다. 한화 시스템을 비롯한 국내 방산업체들은 KF-21용 AESA 레이더 개발과 양산 계약을 체결하고 초기 생산을 진행 중이며 2025년 이후 본격적 공급 계획이 발표되었다. AESA 레이더는 다중표적, 탐지, 추적 능력과 빠른 빔 조향, 전자전 환경에서의 강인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KF-21의 감지 교전 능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키는 핵심 장비다. 특히 국내 주도의 레이더 개발과 양산은 운영 자립성과 업그레이드의 유연성을 높이는 결정적 요인이다.
비용 측면은 여러 이해관계자와 국제적 환경에 따라 변동성이 크다. KF-21 개발 프로젝트는 대규모 개발비가 투입된 국가 전략사업으로 참여국 간의 비용 분담과 구매 약정은 프로그램의 재정 구조에 큰 영향을 미쳤다. 최근 공개된 합의에 따르면 인도네시아의 분담 비율은 조정되어 6천억 원, 약 4억 3,900만 달러 수준으로 축소되었으며, 이는 초기 합의와 비교했을 때 상당한 조정이다. 이러한 비용 조정은 프로젝트의 전체 예산 구성과 향후 양산 규모, 그리고 유지보수 업그레이드 비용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 공개 정보는 비용의 상세 내역을 모두 노출하지 않지만 국가 간 분담 조정 사례는 다자 개발 사업의 현실적 난제를 보여준다. 단가와 생애주기 비용, LCC 관점에서 볼 때 전투기의 초기 단가뿐만 아니라 유지 보수 부품 교체 업그레이드에 들어가는 장기 비용을 포함한 총비용이 운영 결정에 중요하다. 양산 규모가 커질수록 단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지만 초기 양산기에서의 생산 문제, 부품 조달 품질 관리 이슈는 단가와 신뢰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따라서 KF-21의 경제적 효율성을 극대화하려면 안정적인 공급망 확보, 국내 산업계의 부품 표준화, 그리고 국제적 수출 판로 확보가 병행되어야 한다. 운용적 고려사항으로서 페리거리와 전투반경의 차이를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페리거리는 항공기가 최대 연료 탑재 상태에서 무장 없이 이동할 수 있는 최대 거리를 의미하며, 전투반경은 무장 탑재, 전투교전, 안전귀환을 고려한 실전 운용 반경을 의미한다. KF-21의 공개된 페리거리 수치는 전략적 이동 능력을 보여주지만, 실제 전투 임무에서의 유효 반경은 무장량, 센서 사용 시간, 기동량 등 변수에 의해 달라진다. 공중급유 시스템의 가용성은 이러한 제한을 극복하는 주요 수단으로 작용하며 장거리 전개 능력의 핵심 요소가 된다.
KF-21이 경쟁하는 지역 및 국제적 환경에서의 의미는 기술 자립과 산업적 파급 효과로 집중된다. 전투기 개발 생산은 단순한 군사적 자산 획득을 넘어 방산업 생태계, 연구개발 인력 양성, 수출 가능성 확대에 영향을 미친다. AESA 레이더와 같은 핵심 장비의 국산화는 기술 이전과 수출 경쟁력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국가 안보뿐만 아니라 산업 경쟁력 강화에도 기여한다. 따라서 KF-21의 성공적 운용과 양산은 단순한 전력 보강을 넘는 전략적 의미를 가진다. 마지막으로 요약하자면 KF-21은 약 2800에서 2900km 수준의 페리거리, 최고 마하 1.8 전후의 속도, 약 25, 6톤의 최대 이륙 중량을 가진 4.5세대 다목적 전투기로 평가된다. 내부 연료 용량과 외부 payload 능력은 다양한 작전 프로파일을 소화할 수 있게 하며 GF414 계열 엔진 채택과 국내 AESA 레이더 개발은 성능과 자립성 측면에서 중요한 기반을 제공한다. 비용 분담과 단가, 생애주기 비용은 정치, 외교, 산업적 변수에 의해 계속해서 변동될 수 있으며, 안정적 운용을 위해서는 공중급유 능력 확보, 양산 품질 관리, 부품 공급망 안정화, 장기 유지보수 계획 수립이 필요하다. 원하시면 이 전체 본문을 한국어 PDF 보고서로 정리하거나 특정 항목, 예, 전투반경 시나리오별 계산, 공중급유 포함 시의 작전반경 산출, 단가 및 LCC 추정 모델, 의 수학적 표 형식 분석을 추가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